안녕하세요. 자, 오늘 산책이의 일상은 어떤 일상일까요? 오늘은 재미있는 곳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여기는 동대문 운동장역 다음인 동묘역에서 출발해서 청계천로 쪽으로, 바로 청계천이고요. 오늘은 가을 하늘 아주 맑습니다. 관광 명소로 자리 잡은 청계천입니다. 인공적으로 시내물을 만들었죠. 시내 한복판에 아름다운 청계천의 모습이 재건되어서 많은 시민들의 사랑을 받는 곳입니다. 여기가 청계천길이고요. 여기가 바로 만물상 길입니다. 이 만물상 길을 통과하면 종로길이 나오겠습니다. 종로통이라고 하죠. 네, 이제 이렇게 만물상 길이 시작이 됩니다. 보십시오. 이렇게 각종 제품들이 있고 옷들도 즐비하고요. 도라야키 빵이 일본 빵인데 이런 것들도 있습니다. 제가 한때 연극을 했었지 않습니까? 연극 소품사로 제가 여기 한번 왔었는데요. 프로 연극 배우들도 연극 소품을 구입할 때 여기 오면 만물상이라서 없는 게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 여기 와서 많이들 구입을 한다고 하네요. 네. 이렇게 <clears throat> LP판도 있고요. 고서적도 있고요. 오래된 그림들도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선글라스들, 각종 기타,
5장에 10,000원입니다.
공구용품들,
대한민국 전 세계 어디 가도 이렇게 좋은 원단을 5장에 10,000원.
각종 시계들을 판매하고 있네요.
보청기, 또 번데기, 소라. 외국인들도 구경하러 많이 왔습니다. 중고 카메라를 팔기도 하고 사기도 하나 봅니다. 팔갈이. 네, 여긴 제가 요즘 매주 수요일 날 오전 수업하러 나오는 종로 산업정보학교이고요. 바로 옆에는 서울 다솜관광고등학교가 있습니다. 네, 여기는 동묘공원입니다. <laughs> 예, 재미있습니다. <laughs> 동묘공원. <laughs> 아주 멋있으십니다. 예. 예. <laughs> 예. <laughs> 감사합니다. 돋보기가 2,000원이네. 자, 저도 허리띠를 한번 사봤습니다. <laughs> 야, 6,000원 주고 허리띠를 한번 사봤습니다. 저 친구는 영주에서 한옥 목수로 일하는 프랑스인이라고 합니다. 예, 3만원짜리 새 상품이라는데 이쁘네요. 화려합니다. <laughs> 네, 각종 여행용 가방도 있고요. 신발도 있고. 네, 아까 왔던 동묘 온 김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진짜 동대문을 그렇게 많이 와봤어도 저도 이 동묘에 들어와 보기는 처음입니다. 아름다운 한국의 미죠.
서울 동관왕묘, 동관왕묘를 줄여서 동묘라고 하나 봅니다. 그죠? 이 관왕묘가 동서남북 4개가 있다고 하네요. 이 동쪽에 있는 이 동관왕묘가 가장 크다고 하고요. 공자를 모시는 사당을 문묘라고 한다면 여기는 중국의 그 관우 있죠? 관우를 모시는 사당으로 무묘, 문묘에 대비해서 무묘라고 합니다. 중국 양식, 명나라 때 지어진 것이라서 중국 양식도 약간 여기에 가미가 되어 있다고 하네요. 삼국지에 나오는 관우 장군의 사당이 되겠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아 옆에서 아 그래도 한번 나가봐라.
뭔가 복원공사가 진행 중인 것 같죠? 아, 이거 빗자루네요. 예전에 볼 수 있었던 빗자루. 예전에는 이 황학동이 이거보다 훨씬 더 규모가 컸죠?
황학동 저쪽이요. 청계천 넘어가서 황학동이요.
아, 여기는 황학동이 아니에요?
여긴 숭인동이에요. 숭인동.
아, 여기는 숭인동. 그럼 거기 황학동에도 지금 이런 게 아직도 있어요?
청계천 건너서 저쪽에 있어요? 가시면 있을 거예요. 청계천 건너서 가시면.
규모가 어디가 더 커요?
<laughs> 그거는 가보셔야 알지. 이쪽을 쭉 나가시면 신설동 풍물시장 나오고.
풍물시장. 여기는 숭인동이라고요? 예. 황학동이 아니고 여기가 숭인동이었네요. <laughs> 잘못된 정보를 드릴 뻔했습니다.
정말 하늘에서, 땅에서, 바다에서 <laughs> 정말 고생하시고 애쓰시는 우리 국군 장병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라디오도 판매하고 있네요. 어우, 음질이 아주 좋죠?
몸 건강하게 무사히 복무하시길 주디도!
다리미까지 각종 그릇들도 이렇게 있습니다. 헌책들. 어이구, 옛날 CD들도 이렇게 판매를 하네요.
네, 여기도 벨트는 6,000원이네요. <laughs> 네, 주로 여기는 현찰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찍으실래요?
예, 이제 여기는 동묘 앞이라고 하는 지하철 1호선 동묘 앞 전철역입니다. 네, 여기가 동묘 앞 3번 출구가 되겠습니다.